한때는 역량이 있고 실력이 있는 제사장이자 사사였습니다. 하지만 자신의 두 아들이 행실이 나쁜데도 아주 호되게 야단쳐야 될 상황인데도 그냥 부드럽게 책망합니다. 결국 두 아들은요, 제사장으로서 전쟁터에 따라 나갔다가 한날에 둘 다 전사합니다. 아버지 엘리는 그 비보를 듣고 의자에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습니다. 잉태 중에 며느리는 이 두 가지 비보를 함께 듣고 해산하다가 죽습니다. 이처럼 엘리의 가정은요, 비명행사로 끝나버립니다. 이번에는 왕궁 옥상에서 목욕하는 여인을 보는 한 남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 남자는 누굴까요? 골리앗을 무찌른 다윗입니다. 그렇다면 바로 고개를 돌려 회개하고 정신 차려야 했습니다. 하지만 다윗은 멈추지 않고 그 여인을 왕궁으로 불러들여 임신까지 하게 만듭니다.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그 여인의 남편 충신 우리아를 사지로 내몰아서 죽기까지 만듭니다. 그런데 성경을 잘 살펴보면 이때가 어느 때? 저녁 때였다 말씀합니다. 가룟 유다는 3년 넘게 예수님과 한솥밥을 먹으며 잘 지낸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가 배신하여 돈 받고 예수님을 팔아 넘깁니다. 여러분, 그때가 어느 때일까요? 그때도 밤이러라 말씀합니다. 이처럼 눈이 어두워지고 날이 어두워지는 것은요, 무서운 일입니다. 영안이 어두워지면 분별력을 잃어버립니다. 자기밖에 모르는 고집불통이 되어버립니다. 한 가정의 아버지 이삭의 영안이 흐려지니 집안꼴이 어떻게 돼요? 엉망이 되었다는 겁니다. 사실 그 정도가 되면 아내가 도와주어야 합니다. 거룩한 나눔을 해야 되지요. 당신 이렇게 하는 게 어때? 그래? 이렇게 해야 되겠네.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읽고 찬송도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주일날만 찾아가는 게 아니고 수요일 금요일에도 가고 새벽 기도도 가면서 하나님 앞에 부부가 꼭 손잡고 때로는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야 했습니다. 성도 여러분, 똑같은 것을 봐도 믿음의 눈으로 봐야 합니다. 똑같은 것을 들어도 믿음의 귀로 들어야 합니다. 여러분, 교회를 생각해 볼까요? 교회가 왜 내 마음에 쏙 드는 면만 있을까요? 아니에요. 교회가 불편해질 때도 있습니다. 옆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은 어떨까요? 상처 아닌 상처를 받을 때가 있어요. 목사는 날마다 강단에서 교회에서 무슨 상처를 받냐고 이런 얘기를 해도 때로는 성도와 성도 간에 불편할 때가 왜 없겠어요? 앞에 서 있는 목사가 늘 마음에 들까요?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보일 때가 있지요. 여러분, 보는 눈이 중요하죠. 듣는 귀가 복돼야 됩니다.